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대왕고래에 또 이제 또 최대 수혜자가 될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면서 동시에 J의 어, 이차은지의 붐을 한번 더이차은지만큼의 강한 테마가 이번에 또불 불어올 예정이죠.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영일만 이거 우리나라 입장에서 진짜 되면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 안될 확률이 높은데 이거 그냥 해야 되는 게 맞아? 자, 100만원 투자해서 여러분들, 5억을 벌수 있는 가능성이 10%에요. 할 거예요, 안할 거예요? 10%에요. 0.1%도 아니고, 100만원 넣어가지고 5억 벌수 있는 확률이 10%에요. 저 무조건 합니다, 이거. 진짜 무조건 해야 돼요. 나라 입장에서도요, 5천억 투자해가지고, 천조를 벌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왜안 해요, 이거, 여러분들? 맞죠? 나라 축제가 될 수도 있어요. 되든 안 되든 일단 해야 돼요, 이런 거는. 언제 우리나라가, 우리, 어르신들 보세요. 휴대폰이라는 게 우리 옛날에 휴대폰 없던 시절, 집전화기 있던 시절, 우리가 모든 국민이 개개인이 휴대폰 한두 대씩 들고 다닐 수 있는 시절이 나왔을 것 같아요. 우리 어릴 때 뭐라고 했어요? 정말 어르신분들, 아유 자동차가 전기로도 가겠다. <laughs> 아니 휴대폰이 이제 집에 집전화가 없어진 시절도 오겠네. 맞잖아요. 몰라요 사람 인생은 이거 진짜 나라도 그만큼 모릅니다 진짜. 이러니까, 우리 지금 다 세상이 발전한 거예요. 너무 꼰대 같은 스타일이에요, 진짜. 이거 뭐, 이거 안 되는 거, 고안될확률 안될 높은데, 이거 왜 하는 거요 대체 세수할 것게 싹, 그거보다 더 쓸데없이 세금 막붙는 데가 더 많아요, 진짜. 답답한 그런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지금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호재가 뭐 나오고 있어요? 미얀마 쪽에 해상에 가스전, 어, 광고 개발, 바로 들어갔어요, 애들이. 일단, 아마, 영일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주식시장도 엮여있고, 이제 아마, 어 정부에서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아마, 아직까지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에게는 뭘 맡긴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요것도 있고, 그죠? 어, 네, 세넥스, 어, 호주, 어 EPBC 최종 승인을 받으면서, 아틀라스 가스전 확장에, 어, 속도를 낸다 하면서, 또 지금 시추, 뭐, 얘기 나오고 있고. LNG 쪽에요. 천연가스죠? 우리나라 천연가스 영일만에 29년치. 우리나라 사용량 매장돼있대요 LNG잖아요 근데 석유는요 얼마 없어요 근데 천연가스가 많다고 하잖아요 근데 천연가스의 다이렉트로 지금 최대 수혜주가 누구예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죠 미쳐요 얘는 특히 유통비율도 26%라가지고 시가총액이 현재 10조가 넘긴, 넘긴 하지만 은 이거 금방 끌어올려요 아니 보세요 HLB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 10조여도 유통비율이 90%예요 10조 중에 구조가 시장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엄청 올랐잖아요. 10%씩. 포스코인터요. 11조긴 하지만 유통 비율 26%면은 현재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금액은요. 2, 3조예요. 얘 그냥 상한가 나올 수도 있어. 요 진짜 HLB가 올라가는 것처럼 포스코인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지금 계속 행보에서 눈치 보고 있는데요. 사놔야 돼요. 연봉으로 보면요. 지금 딱 보면요. 다시 이거 원래 여기로 올라왔어요, 지금. 안착됐습니다. 그대로 신고가 가야죠. 10만 원 간다고 봐요, 저는 이번에도 이거. 진짜. 안 가더라도요. 나중에 2차 연지로한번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포스코인터 같은 경우는 포스코 그룹의 절반 이상의 매출과 영업익을 차지하는 녀석들이에요. 펀더멘탈적으로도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게 안 가고 뭐예요, 진짜 이거. 맞죠? 여러분들이 진짜 저는 조금만 더 생각을 달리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다음 테마를 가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남들보다 더싼 가격에 사도 제일 많이 벌수 있는 그런 지점에 살수 있을까? 이런 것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맨날 눈에 보이고 올라간 것만 타지 마시고, 올라가기 전에 거 미리 예측해서 사는 그런 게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간에, 어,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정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쉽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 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 눈에 볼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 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더그 PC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렇죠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 하신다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극동주도 어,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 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어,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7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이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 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니까, 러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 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 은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률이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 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일 문의란이 있어요. 1대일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